오기명당 시청자 여러분, 명당은 인류의 초과학이며 자연이 우리에게 준 신비의 보물을 찾는 오기명당입니다. 이 자리는 경북 영천시 자양면 용사리산 45번지로서 지금 현재 그 노동부 장관이신 김문수 장관님의 증조부모 모지입니다. 여기 뭐 모지를 보면은 어떤 그 잔디라든지 이런 거는 전혀 없습니다. 옆에 보면은 어떤 그 망주석과 또 문인석, 비석이 이게 오래된 것을 볼 수 있으며, 과연 거의 저희가 그 12월 달에를 한번 그 부침모를 올려놓은 적이 있는데, 과연 차기의 그 대권에 갈 수 있는지 그걸 한번 또 궁금해서 여기 한번 와봤습니다. 성물은 여러 가지가 지금 많이 사자상이 있고, 성물을 많이 해놓은 걸 볼 수 있으며, 요 밑에는 그 조부모 자리가 있습니다. 일단 여기를 한번 검증을 한번 해보고 밑에 또 조부모님 자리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 묘지를 여러 분이 많이 올리신 분이 계시는데, 아마 그 김문수 장관께서 어떤 그 정조부에서 어떤 기운을 받았다고 또 하시는 말씀이 있고, 저희가 또 감평하는 거하고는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저희가 여기에서 한번 감평을 해본 결과, 요 지금 산소 위에 정확한 여기가 지금 현재 명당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 솔까지 요 안이 정확한 그 명당으로서 이런 명당은 망자의 복이고 또한 그 후손들의 그 복이라고를 생각을 합니다. 아마 이런 자리는 어떤 그 기인이 잡은 자리인가 그건 모르겠으나 정확한 요 명당 자리를 갖다가 볼 수가 있습니다. 요 잠깐 뒤에 한번 봅시다.
저희가 김문수 노동부 장관님이 지난 12월 달에 대권에 지금 도전하면은 차기 대권이 될 수 있다고 아버지 부친 자리를 보고 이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지금 요 뒤에는 기가 없기 때문에 반응이 없고 솔까지 안으로만 살금 한 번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가 저 명당을 갖다가 볼 수가 있습니다. 아마 김문수 장관께서 이 자리에서도 상당하게 힘을 받은 것을 갖다 보이며, 일단 요 밑에 조부모님 자리를 한번 내려가서 또 연결해서 한번 촬영을 해 보겠습니다. 이 자리가 김문수 장관, 노동부 장관님의 조부모 자리입니다. 여기도 보면은 오래 된 것을 볼 수가 있고, 여기 이런 자리는 나무가 많아 갖고 소나무가 많아 갖고 이 잔디가 살 수 있는 자리가 참 좀 어렵습니다. 갈비에서 독성이 나오기 때문에 잔디들이 좀 잘 살기가 어려우며, 서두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아마 위에 정조부에서 김문수 장관이 기운을 많이 받았다고를 많이 평을 하는데, 여기도 보면은 위에 정조부모님 자리나 요 조부모님 요 자리나 그리 넓은 자리는 아닌데 정확한 여기에 명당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요 자리는 한 1.5m 정도가 이 정확한 요 자리를 잡고 있으며, 아마 이 기운을 봤을 때 여기에 뒤에는 기운이 없으며 한 발만 당기면은 요 1급의 기운을 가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으며, 아마 이 정조 또 조부모 아버지 산소를 모지를 기운을 봤을 때, 지금 현재 대권에 만일에 나설 수 있다면은 우리 김문수 장관님께서 확실히 될 것으로 보입니다. 만일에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와 또한 1대1을 지금 현재 이래 그 대선에 나가지고 맞붙더라도 충분하게 이길 수 있는 요 산소 그 기운을 봐서는 그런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그 지난 12월 달에 저희 부친을 올렸을 때는 기운이 좀 작았으나 그 상당하게 그 넓이를 나시며 정조 또 조부 부모님 요 세 개의 그 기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충분하게 아마 여권에서 경선을 하면은 이길 자는 좀 없을 것 같습니다. 한번 유력한 경선의 후보자가 그 될 수가 그 있을 기라고 보이며, 저 역시도 그 우리 김문수 장관님을 굉장히 존경을 하신 분입니다. 물론 우리 김문수 장관은 24년 6개월 만에 서울대학교를 졸업을 하신 분이고, 학생운동이라든지 여러 가지 노동운동을 하시면서 노도위원장들 거치고 1993년도 4월 14일에 국회의원 선거, 그때 장기포 선거사무실에 입성하여 정치에 그 입문을 하신 분입니다. 그리고 그 부천 민자지구당 또 위원장이 돼가지고 15, 16, 17대, 32대 국회의원 되시고 32대, 33대 경기도 지사분을 지내시고 재산이 10억 3천, 아니 4천만 원으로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마 그거 보면 굉장히 청명하게 그 살으신 분이고, 좁은 이 자리는 다 명당 자리가 아니고 흉기 자리라고 다 일렬같이 말씀을 하시는데, 저희는 이게 전체적인 명당은 아니지만도 그래도 이런 자리 기운이 있는 자리로서 명당은 좁은 따라 분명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마 그 저희도 우리 김문수 장관님의 그 대권에 갈 수 있는 길이라면은 꼭 그 어떤 기운을 한번 잡아드리고 싶은 마음이며, 또한 그 앞으로도 많은 우리 국가의 그를 위해서 힘써 주시는데 제 한 몸을 갖다가 그 도움을 드리고 싶은 그런 마음입니다. 하여튼 그 청문회 때나 또 국회에 또 나왔을 때도 그 꿋꿋한 그 정신에 존경을 표하며, 하나하나에 이번에 저는 그 윤석열 그 대통령께서 산소 모지하고 여러 가지를 또 12월 달부터도 제가 계엄령 하고 나서부터 아마 돌아오실, 원래 복귀학기라고 제가 수차 그 말씀을 들으시며 지금 엄청난 그 국민들 그 저항 세력에 아마 저는 그 다시 한번 복귀학기라고를 에 대해서 예측을 하고 있으며, 만화 하나의 인용이 되더라도 여당의 그 대권 후보가 되어 가지고 반드시 이번에는 그 나서면은 대통령이 될 것이라고 저는 거기 확신을 하는 바입니다. 아마 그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한번 관심 있게 한번 지켜보시기를 바랍니다.